자, 먼저 스프링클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베이직 스프링클러는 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뜬다고 등재되어 있고 씨앗 성장 속도 증가 이외엔 딱히 버프가 없습니다. 다음은 어드밴스드 스프링클러인데 얘는 이십삼 퍼센트의 확률로 뜨고 얘는 자라는 속도와 변이 확률을 높여줍니다. 참고로 베이직 스프링클러와는 다른 버프를 줘요. 이번엔 Godly 스프링클러인데 얘는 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뜨고 이 녀석 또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뜨고 얘부터 변이 확률 증가는 물론 과일 크기도 올려줄 확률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터 스프링클러인데 얘는 일 점 사 퍼센트의 확률로 뜨고 이 녀석은 Godly와 똑같은 버프를 주는 대신에 지속시간이 십 분인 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마스터 스프링클러를 제외한 모든 스프링클러는 지속시간이 오 분입니다. 아, 참고로 모든 스프링클러들은 각각 중첩이 되는데 대신 같은 스프링클러는 중첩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Godly 스프링클러 두 개는 중첩이 안 되는 대신에 Godly 한 개와 어드밴스드 한 개는 중첩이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은 피레침인데 이건 이제 일 점 칠 퍼센트의 확률로 뜨고 얘는 밭에 깔아놓으면은 번개가 칠 때 번개를 설치한 장소에 유도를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명중률은 백 퍼센트 아닙니다. 이 다음부터는 모두 백 퍼센트의 확률로 뜨는데 기본적인 세 개, 물 뿌리기, 모종삽, 렌치는 건너뛰겠습니다. 얘는 너무 루. 자, 하트 자물쇠는 일단 한번 구매하면 스무 개를 주는데 이건 남이 내 작물을 훔쳐가는 걸 방지하는 용도나 내가 실수로 작물을 수확하는 걸 막아줍니다. 자, 찐따인 여러분들은 이 자물쇠를 안경에 채워. 마지막으로 새로 추가된 이 Harvest Tool은 한 작물을 골라서 그 작물에 있는 모든 열매들을 수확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완두콩을 수확할 때 이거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 그럴 때 한번 사용해 보시길 강추드립니다.